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산부인과 병원 대표를 맡고 있는 성영모 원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철칙으로 살고 있는 삶의 철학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웃음과 친절 그리고 감동을 갖다 선사해주는 진료로 해서 제 나름대로의 분야에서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든지 사람은 자기가 꿈이 있어야 되고 그 꿈을 갖다가 이뤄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이가 한 60, 70 넘어서도 아마 저는 계속 이렇게 이런 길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교양 강좌라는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살면서 인생의 어떤 양념과도 같은 부분이 교양 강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본인의 이제 건강에 대해서 이제 다룰 수 있는 어떤 걸 갖다가 강좌를 들었다 그러면은 굉장히 여러분들한테도 젊었을 때 수원대학교를 참 잘 다녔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듣고 싶어서 강의를 준비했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근대에 들어오면서 많이들 개혁이 되고 또 문제가 그 성인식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자유분방하게 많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이것이 이제 많이 이제 거치다 보니까 최근에 나타나는 문제들이 어떤 문제가 가장 많냐면 부부간의 싸움에서 남편들이 주도권을 잡고 부인들을 마구 구타하는 어떤 부부폭력이나 또 지금 여러분처럼 이렇게 데이트 한참 해야 되는데 데이트 폭력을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심화되면 나중에 스토커나 아니면 이런 정신적인 문제로 많이 연결되고, 또 그렇게 한 번씩 이렇게 당했던 젊은이들이 나중에는 성에 대해서 굉장히 혐오감을 느끼게 된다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갖다가 전반적으로 싹 다룰 거예요. 그죠? 이제 의사라고 하면은 기존의 관념이 돈을 버는 목적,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자녀들 갖다가 배부르게 하고 자녀들 편안하게 해주자, 이런 개념이었는데 살다 보니까 그런 개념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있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잘 됐으면 그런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운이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운도 좋고 행운을 굉장히 많이 따른 사람이라서 이렇게 주변에 여러분들도 나중에 아시겠지만 운이 좋은 친구들 옆에 있으면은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 기도 여러분한테 나눠드리고 저도 여러분의 젊은 기를 갖다 좀 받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어떤 실질적인 부분에서 또 공감이 가는 방향으로 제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